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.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 서울 토요경마 총 열두 개의 경주가 준비된 하루고요. 어, 뭐 이월달 삼 주 경마입니다. 또 마지막 주 경마답게 뭐 쉬운 레이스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혼전도 높고 어려운 레이스 많습니다. 어, 신중한 배팅 하시기 바라고요. 어, 이런 날일수록, 어, 좀 그 선택 집중 필요한 하루고요. 어렵지만 저와 함께, 어, 레이스 분석하면서 풀어가는 시간을, 어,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영국 출신의 멀로 기수가 첫 기승을 하게 돼 있는, 됐는데요. 어, 백전노장이에요. 오십 세가 넘고 상당히 잘 나갔던 기수입니다. 지금 나이 먹고 약간 좀 주춤하지만 기본적인 사이즈 자체가 뭐 기수하기 좋은 체형이고, 어, 상당히 잘 탔던 기수입니다. 어, 오늘 이번 주 역시 뭐, 어, 지켜보도록 하겠고요. 또 이준철 기수가, 어, 면허 정지 후에, 어, 복귀하면서 이번 주 첫 기승입니다. 뭐 선전을 기대, 기대하면서, 어, 오늘 경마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추천 경주는 일 경주, 사 경주, 십이 경주 총 세 개 경주를 추천 경주를 준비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 일 경주 추천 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신마 레이스고요. 어, 저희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이기도 합니다. 신마 레이스 때문에, 어, 제가 뭐 어릴 때부터 지켜봤던 말 한 마리, 어, 충마 놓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요. 칠 번 금스타 최고 인기를 끌겠고 그 뒤를 이 번, 뭐 이 번 초마루나 사 번 베스트 신화 이런 마필들이 따, 따, 따르겠는데 칠 번 금스타 일단 혈통적으로 뭐 거리가 완벽하게 뭐 짧은 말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엄마 랜드가 이 마필 뭐 그 주몽, 섭설이, 소선어, 형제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자마들도 상당히 잘 뛰었던 말이 어, 많습니다. 뭐 알파 명장 같은 경우 굉장히 빨랐던 마필이고요. 이 마필 부마 클리어 템포 좀 긴 말이지만 그래도, 어, 주행검사 때, 어, 선행 갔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앞선 전개한다면 충분히 가능성, 어, 열려있는 그런 마필입니다. 나머지 마필 다 비슷비슷합니다. 뭐 이 번 초원마루나 사 번 베스트 신화 뭐 이런 마필도, 어, 상태는 괜찮지만 일단 그 신마들이기 때문에 한번 뛰고 주행검사 할 때마다 굉장히 상태 변동이 심합니다. 이번에 완벽하게 상태 좋아진 말 한 마리 놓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, 어, 칠 번 금스타 어느 정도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. 나머지 마필은 다 똑같습니다. 금스타에 주력하고, 어, 나머지 마필 중에 한두 마리 데려갈 생각, 생각인데, 어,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일단 뭐 인기도 좀 밀려있기 때문에, 어, 상당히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첫 번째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
서울 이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역시 상당히 혼전도가 높습니다. 어, 전체적인 마필 다 비슷비슷해요. 일 번 브레킨, 구 번 빛난 루비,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고, 사 번 활용 같은 경우는 외-, 외곽으로 사행한 악벽 때문에 여태까지 주행검사만 여러 번 했습니다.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완벽하게 고쳐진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경주 때 어떻게 뛸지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을 좀 약하게 보고요. 일 번 브리킨 직전 경주 말 좋다고 굉장히 바람이 불었습니다. 이번 경기 역시 일 번 게이트에 편하게 탄다라면, 어, 충분히 입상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. 혈통적으로도 뭐 워리어스 리어드 자체가 긴 거리가 상당히 뭐, 어, 거리가 긴 마필이기 때문에, 어, 브리킨 충분히 가능하고요. 어, 나머지 마필 중에 뭐 구 번 빛나는 루비도 직전 경주, 어, 인코스 최적 전개하면서 선전했고요. 이번 경주 상태는 좋습니다. 이 두 마리 마필이 그래도 근소한 위에 있고요. 한 마리 뭐 복병마 소개한다면 오 번 달리는 웅지, 어, 구절이 약간 안 좋았는데, 어, 최근 들어서 가장 뭐 호전된 모습 보이고 있고요. 이 마필 직전 경주 스타트 약간 무리하면서 오버페이스를 했습니다. 어, 편하게 전개, 전개한다면 오 번 달리는 웅지가 이번 경주, 어, 복병마로 꼭 봐야 되는 마필입니다. 서울 삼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뭐 일, 이, 삼 경주 다 그냥 혼전도가 높아요. 다 비슷비슷한 한 마필들끼리의 대결입니다. 일 번 흑전사, 이 번 심장의 고동, 삼 번 엑스블레이드, 육 번 정상스타까지, 어, 이 네 마리 마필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어떤 인기도를 형성할 것 같은데, 일 번 흑전사가 지금 주행이 많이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또 스타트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스타트 좋아졌기 때문에 뭐 혈통적으로 어, 충분히, 어, 앞으로 발전 가능성 있는 혈통입니다. 그래서 일 번 흑전사 근소한 위에 있고요. 이 번 심장의 고동도 스타트가 약간 늦발을 했습니다. 직전 경주 말이 알아서 끌고 가면서 라스트가 끈끈하게 버텼기 때문에 이 번 심장의 고동도 어느 정도, 어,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. 삼 번 엑스브레이드 같은 경우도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면서도 선전했고 혈통적으로도 늘어난 거리가 상당히 유리합니다. 이번 경주는 이 세 마리 마필의 어떤 싸움을 압축되고, 육 번 정상스타도 일단 후미권에서 라스트 날라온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또 혈통적으로 이 마필 마찬가지예요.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습니다. 이 네 마리 마필이 거의 비슷비슷하게, 어, 지금, 어, 뭐 하나 빼고 갈 말도 없을 정도로 네 마리가 다 비슷합니다. 그렇지만, 어, 저는 복병마 한 마리 소개한다면 칠 번 금화 수프림, 이 마필 브리, 어, 브리적 경매에서 굉장히 고가에 팔렸던 말이고 굉장히 모습이 좋았습니다. 직전 경주 천 미터 선전했고요. 이 마필 혈통적으로 늘어난 거리 상당히 유리하고 이번 경주 상당히 공을 들여서 조교했기 때문에 뭐 이, 이번 경주 네 마리 마필이 인기마 네 마리 마필이 근소한 위에 있지만 저는 칠 번 금화 수프림 이번 경주 꼭 데려가야 되는 마번이다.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
서울 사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고요. 어, 이번 경주는 육군 또 천칠백 미터 경주답게 뭐, 뭐 하나 확실하게, 어, 데려가야 될 마필은 없습니다. 다 똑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 충분히 있고요. 이번 경주 삼 번 신의 축복, 사 번 명마질주, 칠 번 차마루 이런 세 마리 마필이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. 어, 사 번 명마질주가 그래도 직전 경주 천삼백 미터 거리에서 어느 정도 선전했고요. 이번 경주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명마질주가 근선 위에 있고요. 삼 번 신의 축복 같은 경우 직전 경주 뭐 천 미터만 두 번 뛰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늘어난 거리가 이 마필한테는, 어, 다소, 어, 독이 될 전망이고요. 칠 번 차마루도 뭐 직전 경주 외곽권 선입했는데 이 마필도 그 편하게 포기하고 타야지, 어, 될 마필입니다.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, 뭐 혈통적으로 장거리 강-, 강점이 있는 마필입니다. 이번 경주 전체적으로 천칠백 미터 거리 경험이 없기 때문에 혈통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고요. 어, 제가 장거리 마필, 여태까지 뭐 거리가 좀 약간 짧아서 라스트 추입하다 말았는데 장거리 충분히 값상 가능하고 마필 상태 좋아진 말 한 마리 놓고 가는 게 이번 경주 배팅의 포인트인데 사 번 명마질주에 주력하고 칠 번 차마루 정도에 맞추고 갈 생각인데, 어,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에 상당히 밀려 있습니다. 고배당까지 나올 수 있는 저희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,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서울 오 경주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인기 마필의 불안 요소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배당의 냄새가 풍기는 그런, 어, 레이스입니다. 십일 번 불의 명곡, 십이 번 마샤, 이 두 마리 마필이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, 어, 십이 번 마샤 같은 경우도 체형이 너무 작습니다. 혈통적으로는 충분히, 어, 긴 거리도 가능하지만 여태까지 보면 단거리 추임하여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 마필, 어, 믿고 가기에는 위험 부담성이 있고요. 십일 번 불의 명곡, 항상 후미권에서 라-, 라스 날라오는 마필인데 이번 경주 사 킬로그램 부담장 증가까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기 마필의 불안 요소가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이번 경주는 복병마를 충마로 놓고 가는 게 배팅의 포인트인데 전 복병마가 두 마리 보입니다. 이 번 클린업 드림, 어, 직전 경주에 비해서 조교 강도 끌어, 끌어올리면서, 어, 상당히 공을 들였고 이번 경주 상태가 괜찮습니다. 또 한 마리는 오 번 레이즈 미업, 미업입니다. 이 마필도 긴 거리가 상당히 강점 보이는 마필이고 혈통적으로도 늘어난 거리 상당히 좋습니다. 뭐 이 말 자체는 데뷔 전부터 상당히 기대했던 마필인데, 어, 최근 들어서 약간 좀 안 좋은 모습 보이다가 이번에, 어, 굉장히 마필 상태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오 번 레이즈 미업 이번 경주 복병마고 이 번 클린업 드림 마찬가지입니다. 인기마 불안 요소 얘기했었고요. 십일 번 불의 명곡이나 십이 번 마샤, 일단, 어, 부중 늘어난 불의 명곡도 약간 위험하고요. 십이 번 마사까지도, 어, 장거리 첫 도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험성 내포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복병마를 놓고 공략하는 것도 배팅의 포인트로 볼 수 있겠습니다.
서울 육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거의 뭐 대혼전 경주예요. 레이스 전체적으로 다 비슷, 비슷비슷합니다. 다 똑같아요. 뭐 하나 뭐, 뭐 뚜렷하게 보이는 말이 없습니다. 일 번 원더풀 브러쉬, 뭐 구 번 투더 빅토리, 십일 번 퀸 오브 캠프 이런 마필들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, 뭐 일 번 원더풀 브러쉬 뭐 직전 경주 외곽 전개하면서도 선전했고요. 뭐 앞으로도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. 그렇지만 완벽하게 믿고 가기에는 위험 부담성이 있고요. 구 번 투더 빅토리가 이 마필 모래 맞으면 덜 뛰었는데 직전 경주 모래 맞고도 라스 나온 탄력이 좋았기 때문에 구 번 투더 빅토리, 어, 좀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. 십일 번 퀸 오브 캠프 같은 경우는, 어, 직전 경주 인코스 최적 전개를 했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로 밀려난 퀸 오브 캠프는 약간, 약간 좀 약하게 보고 싶습니다. 팔 번 싱그러운 타임이 데뷔전 선전했고요. 이번 경주 상태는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팔 번 싱그러운 타임이 이번 경주, 어, 저는, 어, 충마감으로 보여지는 그런, 어, 마필이고요. 이 번 어, 빅토리 킹 같은 경우 골막염이 굉장히 좀 심했었습니다. 십이 주만 나오지만 마필 상태는 굉장히 좋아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복병마는 이 번 빅토리 킹, 킹이고 팔 번 싱그러운 타임도 충분히 봐줘야 되는 마필입니다. 이번 경주 뭐 혼전도 없기 때문에, 어, 상당히 배당, 기본적인 배당 상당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번 빅토리 킹이나 뭐 팔 번 싱그러운 타임 이 두 마리 마필 꼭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서울 칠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팔 번 맘마로마, 일 번 스마일걸 이 두 마리 마필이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. 십이 번 정상여신 그 뒤를 따르겠습니다. 팔 번 마마로마 직전 경주 인게이트 최적 전개를 했었고요. 이번 경주 상태는 괜찮습니다. 일 번 스마일걸이 직전 경주, 어, 약간 외곽 전개를 했는데요. 이번 경주 일 번 게이트에 선행 찬스까지 맞았습니다. 또 직전 경주보다 마필 상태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일 번 스마일걸 근소한 위 점치고 있고요. 어, 십이 번 정상여신은 직전 경주 좀 흐름이 늦었는데 이번 경주는 좀 흐름이 좀 빨리 전망입니다. 음, 마필 상태는 좋아졌지만, 어, 정상여신 뭐 라스트 뒤에서 날라오기 때문에 자력으로 입상하는 건 약간 좀 힘들어 보이고요. 사 번 슈퍼여왕 가시뼈가 골절돼서 지금, 어, 수술을 하고 나왔습니다. 그것도 한 번 수술하고 좀 덧나서 두 번째 재수술까지 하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삼십팔 주 만에 나왔는데 마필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이준철, 이준철 기수 이 마필을 갖고 뭐 복귀 전 뭐 우승까지 할 수, 할 수 있을 정도로 마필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복병마는 사 번 슈퍼 여왕이다. 이번 경주 일 번 스마일걸의 근소한 위 점치고 있고요. 복병마는 사 번 슈퍼 여왕이다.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
서울 팔 경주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십일 번 마이티엠, 칠 번 지젤 괴물, 이 번 킬리의 제왕, 사 번 트리플 간, 뭐 십 번 동방지존까지, 어, 여러 마리 마필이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 십일 번 마이티엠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정말 일 번 게이트에서 최적 전개를 했습니다. 약간 뭐 페이스가 좀 흐름이 좀, 좀 못 따라갈 경우 어느 정도 위험성 내포하고 있는 마필이고요. 칠 번 지젤 괴물이 직전 경주 마필 상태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. 시종일관 외곽 돌고도 선회를 했고요. 이 마필 주행검사 때 모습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입니다. 이번 경주 상태 좋아졌기 때문에 칠 번 지젤 괴물 이번 경주 근선이 점치고 있고요. 이 번 킬리의 제왕이 직전 경주 팔 주 만에 또 체중이 불어나면서도, 어, 외곽 돌고도 선회를 했습니다. 어, 이번 경주 역시 마필 상태는 괜찮은데 일단 그 마필 주행이 아직 미숙해요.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완벽한 모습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전 칠 번 지젤 괴물 근소한 위 점치고 있고요. 또, 어, 십 번 동방지존이 코너에서 끌리면서 좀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. 편하게 들어간다면 십 번 동방지존까지도 충분히 봐줘야 되는 아, 마필입니다. 이번 경주는 전 칠 번 지젤 괴물, 십 번 동방지존 이 두 마리 마필의 근소한 위 점치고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. 서울 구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입니다. 어, 이번 경주는 삼 번 스트라이더, 일 번 탑럭, 이 번 원더풀 헤네시 이 세 마리 마필이 많은 인기를 끌겠는데 일단 뭐 세 마리 마필이 근소한 위, 위에 있습니다. 나머지 마필이 중에 그렇게 될 만한 마필이 보이지 않아요. 사 번 블랙 폭격기도 직전 경주 선행 가서 여유승을 거뒀지만 직전 경주는 정말 레이스가 약했습니다. 또 선행 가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. 삼 번 스트라이더 지금 거세를 하고 육 주 만에 나왔는데, 어, 너무 좀 빠릅니다. 어, 당일날 컨디션이 좀, 아, 체중이 좀 많이 빠졌다라면 좀 위험한 인기마이기도 하고요. 일 번 탑럭이 계속해서 조금씩 골반염이 안, 골반염 때문에 마필 상태가 안 좋았는데, 어, 이번 경주는 최근 들어서 가장 좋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일 번 게이트입니다. 어, 편하게 전개한다라면 일 번 탑럭, 어, 충분히 가능하고요. 이 번 원더풀 헤네시 같은 경우도 칠 주 만에, 어, 직전 경주 선행 갔는데 이번 경주도 스타트 빠른 말이 별로 없기 때문에, 어, 선행 찬스 맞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번 원더풀 헤네시까지도 충분히 가능성 열려있는 그런 레이스고요. 이번 경주 일 번 탑럭은 뭐 강력하게 추막감이고 이 번 원더풀 헤네시나 삼 번 스트라이더 뭐 두 마리 중에 당일날 컨디션 보고 결정해야 되는데 스트라이더업이 체중이 좀 안 빠지고 정상 컨디션이라면 그래도 승분전이지만, 어, 기본적인 사이즈가 좋은 말이니만큼 삼 번 스트라이더업이 그래도 근선이다. 이렇게 보여주는 레이스입니다.
서울 십 경주 천팔백 미터 혼합 삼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일 번 매지컬 초이스, 어, 가장 많은 인기를 끌겠고요. 나머지 마필 중에 십 번 팔팔 빅토리, 뭐 사 번 불의 고리 등이 있는데 일단 매지컬 초이스 돌콩 형제마죠. 직전 경주 선행을 안 가고도 라스트까지, 어, 라운드 걸음 상당히 좋았습니다. 이번 경주는 편하게 선행까지 가능한 일 번 매지컬 초이스가 이번 경주 강력하게 축마고요. 나머지 마필 중에 십 번 팔팔 빅토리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 따라가다 끝났습니다. 이번 경주 긴 거리 뭐 마필 상태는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두 마리 마필 팔팔 빅토리까지 두 마리 마필이 근소한 위에 있고요. 사 번 불의 고리도, 어, 마필 상태는 괜찮지만, 어, 직전 경주에 비해서 레이스가 이번 경주, 어, 확실하게 셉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약하게 보고 가고요. 가고요. 어, 이번 경주 오 번 롱웨이가 마필 상태 좋아지면서 직전 경주는 조교가 정말 안 좋았는데 이번 경주 조교 상태 올라오고요. 팔 번 롱히터 직전 경주, 어, 상당히 고급 부담 중량이, 부담 중량이 높았습니다. 뭐 상태는 좋기 때문에 팔 번 롱히터나 오 번 롱웨이 이번 경주, 어, 꼭 봐줘야 되는 마필이고요. 일 번 매지컬 초이스는 이번 경주 축마감이다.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. 서울 십일 경주 이천 미터 이 등급 경주입니다. 뭐 이 등급 경주 중에, 어, 최장거리라고 볼 수 있는 이천 미터인데요. 육 번 티지플랜, 삼 번 지상명령, 일 번 제주의 하늘, 이 세 마리 마필이 많은 인기를 끌겠습니다. 일 번 제주의 하늘 지금 십오 주 만에 나오고 마필 상태가 직전 경주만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일 번 제주의 하늘은 이번 경주 보지 않습니다. 삼 번 지상명령 직전 경주 이천 미터 어, 첫 도전에서 선전을 했고요. 이 마필 후미권에서 날라오는 말이지만 직전 경주 흐름이 늦다 보니까 약간 끌렸습니다. 정상적인 전개한다면 삼 번 지상명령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. 육 번 티지플랜도 가-, 직전 경주 같이 뛰었는데 그때도 약간 외곽 돌았습니다. 마필 상태는 괜찮지만 저는, 어, 티지플랜보다는 삼 번 지상명령이 조금 나아 보이고요. 십일 번 황금비상이 직전 경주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. 뭐 이 마필 후미권에 따라가야 되는 마필인데 직전 경주 너무 서둘렀어요. 정상적으로 편하게 전개한다면 이번 경주 저는 십일 번 황금비상, 어, 강력하게 축마로 보여지는 그런 레이스입니다. 십일 번 황-, 황금비상에 일단 육 번 티지플랜보다는 삼 번 지상명령이 좀 나아 보이고요. 일 번 제주의 하늘은 뭐 마필 상태 별로 안 좋고요. 십이 번 대박이다가 직전 경주 삼십일 주 만에 나왔는데 이번 주 경주는 칠 주 만에, 어, 마필 상태 괜찮기 때문에 저는 십이 번 대박이다는 이번 경주, 어, 강력하게 복병마로 보고 있습니다. 서울 십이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저희 오늘 마지막 경주고요. 혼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뭐 전두수가 다 똑같아요. 앞선 전개하는 말이 상당히 많은데 일 번 미르스톰, 이 번 더프리마, 또 사 번 울트라 챔피언, 십일 십 번 교룡운우 뭐 이런 마필들 다, 또 오 번 우라칸까지도 앞선 전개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 굉장히 복잡하게 흘러가요. 그렇기 때문에 터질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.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, 뭐 앞선이 무리하기 때문에 뒤에서 굉장히 편하게 따라갈 수 있는 마필이고요. 각질이 정말 좋습니다. 어, 정상적인 전개한다라면 이 정도 레이스는 그냥 들어오는 마필이고, 직전 경주에 비해서 상태 좋아졌고요. 직전 경주에는 발주가 좀 늦었습니다. 뭐 워낙 기본적으로 스피드, 스피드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따라간다라면 이 정도 레이스에선 충분히 가능합니다. 이번 경주는 뭐 하나 주력할 수 있는 마필이 없기 때문에 분산 배팅해야 되는 그런 레이스고요. 어, 이번 경주 상태 좋아진 말, 뭐 제가 노리고 가는 말 인기도 좀 밀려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고배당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저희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. 어, 제 기본의 방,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